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충성과 신뢰를 보여주고 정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마음을 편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목표와 계획을 꾸준히 추구하고 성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행복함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에 관심을 가지고 건강검진이나 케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재능이나 능력을 활용하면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상황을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의 몸을 관찰하며 적극적으로 건강 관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이익을 예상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물건을 구매할 때는 세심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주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건강한 생활을 지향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액의 투자나 저축이 도움이 되며 낭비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회가 있으면 도전해보고 용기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화합하고 조화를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잠자리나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신체적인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하고 위험한 도박이나 사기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타내고 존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나 알레르기에 주의하고 온도차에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제안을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사량을 조절하고 과식을 피하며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계획적인 재정관리를 하고 필요한 지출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에 시간을 투자하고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나 도전을 받아들이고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고 소중함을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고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협력하고 공유하는 자세를 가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유머와 재치를 보여주고 웃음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체력과 체형에 자신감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태도를 보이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하고 진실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며 소통을 중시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추세요. 균형 있는 식습관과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경제 상황을 점검해보는 시기입니다. 소비 패턴을 돌아보고 필요한 저축과 투자를 고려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